안녕하세요. 교수 박지영입니다. 그동안 우리 탄소중립 시나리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이공오공을 향해서 우리나라가 어떻게 탄소중립을 시도하고 있는지에 대한 다양한 부분들에 대해서 살펴보았죠. 그럼 기업들의 탄소중립을 위한 활동이 담긴 기사를 보시게 되면 scopes라는 게 있습니다. Scope 일, 이, 삼 그런 단어들이 나오거든요. 여러분 도대체 이 scope이 뭐냐? 그래서 오늘은 이 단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copes 일, 이, 삼를 알기 위해서 먼저 greenhouse gas에 대한 프로토콜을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Greenhouse 프로토콜을 세계 지속 가능 발전 기업 협의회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와 세계자원연구소가 제시한 온실가스 회계처리 보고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바탕으로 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천구백팔십팔 년에 만들어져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Scope 일, 이, 삼는 온실가스 배출량 산정 영역에 따라서 나눈 것입니다. Scope 일은 직접 배출로 기업이 바로 소유하고 관리하는 자원에서 발생하는 탄소를 말합니다. 직접 배출 탄소는 네 가지로 보통 분류가 됩니다. 연료와 열을 만들어내는 열원 장치 등에 포함된 고정적인 연소, 자동차와 트럭 등 기업이 소유하거나 임대한 운송수단에서 발생하는 이동연소, 냉장 및 냉방 등에서 방출되는 비산 배출, 공장의 매연이나 시멘트 제조 시에 발생하는 이산화탄소 등 산업 공정과 제조 과정에서 발생하는 프로세스 방출이 있습니다. Scope 이는 사업자가 소비하기 위해 구입하는 전기, 스팀, 냉방 등으로 발생하는 온실가스 배출로 간접 배출을 말합니다. 전력, 열, 수도, 그리고 폐기물 발생 등이 있다고 할 수 있겠죠. Scope 삼는 기타 간접 배출입니다. Scope 이에 해당하는 간접 배출, 탄소 배출을 제외한 모든 탄소 배출을 말하는 걸로 사업자가 직접 소유하거나 통제하지 않은 배출원에서 발생하는 그 이외의 온실가스 배출을 의미합니다. 크게 upstream과 downstream 활동으로 나누어지는데요. Upstream 활동은 공급자의 항목입니다. 소재 생산이나 공급사와의 협력 등의 기업 차원에서 일어나고 바로 관리하는 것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업무상 출장이거나 출퇴근, 사무실 가구의 설비 등 이런 것들이 포함된다고 할 수 있겠죠. Downstream은 반대로 소비자 중심의 항목입니다. 제품이 소비자에게 유통되는 그 과정, 소비자가 사용한 후에 폐기하는 것까지 포함해서 모든 탄소 생성 활동을 포함하는 것이죠. 문제가 바로 이 downstream에 해당하는 요소가 측정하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해당 물품을 어떻게 소비하는지는 개인마다 천지 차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추적을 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간접 배출이라는 이름과 함께 지속 가능성 공시 기준에 공시 의무도 없는 이 Scope 쓰리 배출이 가장 적다고 여러분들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글로벌 기업의 온실가스 배출 비율을 보게 되면요, Scope 삼의 배출량이 평균 칠십이 퍼센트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예를 보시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Scope 원과 Scope 투의 탄소 배출량이 Scope 쓰리의 탄소 배출량보다 훨씬 작습니다. 삼성이 이천십구 년에 발표한 기후 보고서에 따르게 되면 Scope 쓰리 탄소 배출량은 약 칠천만 톤으로 나와 있지만 Scope 원과 Scope 투의 탄소 배출량을 대략 한 천칠백만 톤 정도로 해서 네 배 정도로 차이가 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성은 제품의 가공, 운송, 폐기 모든 과정에서 발생하는 온실가스 배출량 공개를 해서 기후변화 대응 전담 조직을 구축하는 등 Scope 쓰리에 대한 대응을 활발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 에스케이티는 Scope 쓰리까지 철저하게 관리하려고 노력 중이며 온실가스 감축 로직에 대해 인정을 받았습니다. 이에스지 평가기관 탄소정보 공개 프로젝트로부터 최고 등급을 받은 거죠. 에스케이티는 Scope 쓰리 관리를 위해서 구매한 상품 및 서비스, 자본재, 연료 및 에너지 사용, 가맹점, 투자 등 총 아홉 가지 항목으로 나누어서 배출 현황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기업 활동과 관련되어 있는 Scopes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직접 배출보다는 간접 배출의 양이 확연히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탄소 중립으로 가는 길도 기후위기를 벗어나는 길도 바로 독자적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엮여서 다 같이 노력해야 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어렵지만 재미있는 부분에 대해서 진행을 하였고요. 또, 또 재미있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